1단원 사과, 복음을 약속해 주셨어요. 교사용 설명입니다. 사과 제목은 복음을 약속해 주셨어요. 창세기 3장 14절에서 19절입니다. 본문 말씀은 여자의 후손을 네 머리를 상하게 할 것이요 너는 그의 발꿈치를 상하게 할 것이라 하시고 창세기 3장 15절 하반절 말씀입니다. 학습 요점은 하나님께서 우리를 죄에서 구원하시기 위해 복음을 약속해 주셨어요. 학습 목표는 예수님을 통한 구원의 약속을 허락하신 하나님께 감사의 마음을 갖는다입니다. 학습 진행은 동일하게 경청이, 믿음이, 다짐이, 꼭꼭이 부분으로 되어 있습니다. 교사형 29페이지를 참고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교사형 설명, 경청이 부분입니다. 동일하게 제목 손유희로 시작하시면 되겠습니다. 손유희를 같이 따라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복음을 약속해 주셨어요. 그 다음은 그림자를 통해서 설교 말씀을 기억하게 하고요. 그 뒷면에 있는 질문과 정답을 통해서 다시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합니다. 교사형 설명, 믿음이 부분입니다. 믿음이는 워크북 활동입니다. 사과 워크북 활동은 복음의 약속에 감사하며 십자가 길을 만들어보는 활동입니다. 교사형 설명을 따라서 활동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믿음이 부분입니다. 믿음이는 홈워크북 소개 부분입니다. 앞면에는 성경 이야기를 읽고 뒷면에는 활동을 하면 되겠습니다. 정답은 동일하게 가정 안내문 뒷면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교사형 설명 다짐이 꼭꼭이 부분입니다. 다짐이 진행 5는 1단원 암송 손유희가 동일하게 제시되어 있습니다. 1단원 암송 손유희를 다시 한번 따라하도록 하겠습니다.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진행 6, 마침 기도로 사과를 마치면 되겠습니다. 꼭꼭이 가정 연계 활동을 살펴봐 주시고요. 부모교육 자료는 동일하게 심방할 때 사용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1단원 사과, 복음을 약속해 주셨어요. 학생용 설명입니다. 사과 학생용 워크북 활동은 복음의 약속에 감사하며 십자가의 길을 만들어보는 활동입니다. 주어진 활동지를 뜯고 십자가를 붙이고 칼선에 그림을 넣어 활동해보는 방법입니다. 그리고 각각 하트 스티커를 검정색, 빨간색을 붙이면 됩니다. 이 활동을 통해서 우리 학생들이 복음의 약속을 해주신 하나님께 감사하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4과 학생용 설명, 홈워크북입니다. 성경 스토리를 읽고 뒷면 가정연계 활동을 하면 되겠습니다. 활동일을 적고 활동을 마친 후에 동일하게 확인 스티커를 붙이고 교회로 가져와 주시면 되겠습니다. 복습 앱과 1단원 영상과 찬양을 통하여 다시 한번 복습을 하면 되겠습니다. 자세한 공과 설명은 공과 시연을 통해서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